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생일 파티 했거든요. 오늘 학교에서 생일 파티에서 제가 선물을 소개해 볼 거예요. 근데 참고로 제가 뜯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부탁드립니다. 다, 다 안 쓴 건데 책으로 만든 게 연필이에요. 아, 예! 지금 이 박스에 들어있거든요. 근데 앞, 맨 이렇게 맨 위에 있는 거는 선물이 아니에요. 근데 이거는 <laughs> 이거 뭐지? 선생님이 생일 파티 그거라서 이런 것도 드렸어요. 이거는 김병만 그거 같고요. 이건 뭐 요리사. 이 정도는 기본, 기본이다. <laughs> 기본이지. 아, 이거는 좀비게, 톰게이츠, 파티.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이뱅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소개해볼게요. 지금 이게 좀, 이게 더러워질 수 있는 건 진짜 많거든요. 제가 학교에서 인기가 좀 많아가지고 좀 많이 받았어요. 인기가 왜 많은지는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이게 지금 너무 많아. 책상이 더러워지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전 어쩌면 좋아요. 저는 친구들한테 선물도 많이 못 보내고 그랬는데 생일 파티 할 때 옛날에 친구들한테 생일 이런 것도 잘 못 보냈는데 스물다섯 명이 다 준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수첩이거든요. 이거는 한이가 준 거예요. 한이라는 저 여자친구가 있는데 저거 여자거든요. 여자친구가 있어요. 걔가 준 거, 걔가 준 거거든요. 아, 이게 좀 안 뜯겨요. 근데 제가 실망한 선물도 있어요. 완전 실망했어요. 실망했어요. 이런 거는 이런 종이가 있는데 진짜 이쁘다. 저 이런 거 좋아해요. 이렇게 매트로는 하, 하면 절대로 안 되겠죠? 이건 다시 넣을까? 시간이 촉박할 텐데 괜찮겠죠?
괜찮나? 잘 넣어지네? 어? 이거 왜 안 넣어져? 일단 이렇게 넣을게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건 일단 여기다 버리고 이렇게 있습니다. 오, 진짜 이쁘다. 이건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. 어떤 애랑 텔레파시가 통했나봐요. 이렇게 문구 세트 두 개가 왔고요. 똑같아요. 똑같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거 남자도 아닌데 이런 거 주고 난리예요. 전 남자도 아닌데 이렇게 이게 좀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데 그 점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런 게 있어요. 아, 남자 같아 나. 내가 갑자기 남자 된 것 같아. 여기 카드도 있네? 이런 카드. 아, 시시해. 이런 게 뭐가 좋다고 왜 나한테 보내는 거야? 이거 제가 실망했고요. 이건 제가 실망했어요. 저거 실망한 것 중 하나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렇게? 이렇게. 엄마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안 꺼낸 척? 어, 안 돼. 어, 됐다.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기현이가 준 거예요. 걔는 남자애인데 연필 세트. 이렇게 이건 어디다 줄까? 이건 반짝이 펜, 유티카이 네 개, 네 개 종류네. 컬러가 네 개예요. 이렇게. 이거는 꼬꼬마 지우개 연필 보호캡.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미녀처럼 왜 안 찍냐면 점토가 없어요. 그래서 내일 정도 제가 입금해서 내일 정도 올 수 있거든요. 조그마한 마을에서 이하고 풀점이랑 천사 정도? 그저 거기까지만 좀 기다려주세요. 음, 꼬꼬마 지우개 연필 보호 캡. 와, 이뻐. 근데 이거는 다섯 번나 분리 연필 이 비짜리 겨울왕국. <laughs> 겨울왕국 유행이 지난지 언젠데. 이거는요, 빠숑 지우개 세트 이레이저 천 원짜리네. 이거는 성은이가 준 거. 성은이. 성은이가 준 거. 와, 이거 이쁘다.
이거는 준영이가 준 시크릿 쥬쥬 문구 세트. 말 안 하는 건 다 모른다는 뜻이에요. 이거 세 개짜리와 이거 연필깎이, 그리고 이런 지우개 이렇게 있습니다. 좀 안 보이시죠? 됐다. 아, 이따 어차피 전체 샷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얘는 각도기와 삼각자 이 종 십오 센티미터 직자. 뜯어볼게요. 이렇게 있다. 직자가 이런 거네. 와, 날카로워. <laughs> 날카로워서 손 다칠 것 같아. 아, 저 핑크 색깔 싫어하는데 거의 다 여자애들이 더 저한테 핑크 색깔 줬어요. 저 핑크 색깔 좀 싫어하는 편이라 전 검은색을 좋아하거든요. 아, 여기 설명서가 들어있네. 됐다. 초점이 안 맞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건 제가 <laughs> 싫어하는 반짝이. 별반짝이 풀세트. 이건 예지가 준 거. 예지도 여자애. 와, 이거는요, 서은이가 준 거예요. 서은이. 이건 성은이, 얘는 서은이. 서은이. 코디, 코디 펄반짝이 세트. 이거 생물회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안 보이시죠? 안 보이시더라도. 뭐 그런 대로. 얘는 이거와 이거는요, 이거와 같이 준 거예요. 한이가. 이거와 이거 이렇게 같이. 이야치. 아! 이게 스페이스가 아니라 최고의 명사주였고요. 얘가 스페이스, 얘가 기현이 준 거예요. 기현이가, 얘는 모르겠어요. 얘는 러블리 연필 세트 오 분짜리 이비 이렇게. 아, 안 보인다. 와, 리라쿠마. <laughs> 저 리라쿠마 진짜 좋아해요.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요, 리라쿠마. 아, 이거 여성스러워, 예뻐. 이렇게. 이거는, 이거는 여기다가 줄게요. 지금 삼, 지금은 벌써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우와, 또 엘사 받았어. 엘사 겨울왕국 열 번. 열 번이나? 어, 맞다. 잠시만요.
네, 죄송합니다. 지금 저 어떤, 어떤 애가 와서 네. 이게 열 번 비짜리. 마지막이 얘인데 얘가 실망이에요. 얘는 이거 지우개? 공책 두 개가 왔어요. 공책 두 개. 진짜 이게 예쁘더라고요. 이거랑 이게 진짜 예뻐. 이렇게? 이것도 이렇게. 연습 공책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좀, 일단 이게 전체 샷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지금 셀카봉이라 이렇게. 그죠? 전체, 전체 샷인데 이게 삼 학년 육 학년짜리네. 저가 일 년만 있으면, 아, 아니 이틀만 있으면 어차피 삼 학년이라 이제 이렇게 전체 샷이고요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